진짜 괜찮아? 진짜 괜찮아? 진짜 괜찮아? 아, 너? 어? 예? <laughs> 나도 몰라. <laughs> 괜찮다는데 뭐. 일단 여기 아주머니 좀 혼내주고 좀. 아우 진짜. 어? 애를 데리고 왔으면 애를 놀이기구 태워줘야지. 지금 어? 엄마가 놀이기구 타고 있으면 돼야 안 돼요? 어? 아주머니 때문에 지금 동생 데이트도 못하러 갔잖아요. 그래요 안 그래요? <laughs> 그래요 안 그래요? <laughs> 근데 동생분은 왜 아직 결혼 안 하셨어요? 혹시 아직 나이가 아직 아, 저 뭐야, 나이가 어떻게 돼요? 네? 예? 아씨. <laughs> 아니 솔직하게 몇 살이에요? 네? 90? <laughs> 무슨 띠예요? 아니야 지금. 아니 당신이 어딜 봐서 27살이에요 이게 지금. <laughs> 미국 사람 괜찮아요? 괜찮아요? 그래? 아 괜찮으면 좀 세게 해줘. 그래. <laughs> 미국 이리와 미국. 미국 옷 위험해요. 아 위험해. 아, 파키스탄 미국 소개시켜줘요? 아 소개시켜줘. <laughs> 미국 파키스탄 남자 어때요? 파키스탄 남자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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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Good? 나이 어? 어. 어. 여기 아, 아니래? 아니래? 파키스탄 너 아니래? 파키스탄! 파키스탄! 야! 파키스탄! 야! 아니래? 어. 아, 아니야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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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<laughs> 힘들다 힘들어. 이놈의 외국인이 이렇게 많으면. 아니 이럴 거면 뭐, 아, 나 저 파키스탄 휴대폰 들고 있지 말래네. 헤이, 파키스탄 휴대폰. 폰, 폰, 폰. 힘들어. 진짜. 어? 통제도 안 되고. 여기 다 치마고 아주 그냥. 어? 여기 아주머니 힘들어하시고.
넘어가서 아니면 뭐 여기 남친 없다는데 여기 몇 살이야? 우리 치마 좀 27? 그래, 이게 27이지. 이게 어딜 봐서 27이야. 아, 이런 진짜. <laughs> 어떻게 동갑 소개시켜줄까? 파키스탄 있는데. 아니면 연하 좋아해? 연상 좋아해? 연상 좋아해? 없어. 야, 그냥 연하 소개받아. 동갑이야. <laughs> 27, 26 있어. <laughs> 국제결혼 가자. <laughs> 일로와 빨리. 국제결혼하기 일로와. 빨리 이리 와. 자꾸 말뜻밖에 하지 말고 이리 와. 빨리 안 나와? 너네 때문에 옆에 남친 지금 힘들어 죽을라 그런다 지금. <laughs> 눈도 제대로 못 뜨고 있는데 좀 이리 와봐라 좀. 아, 여친 옷 좀 편한 거 입혀서 와요. 아, 그러니까 저 치마 잘못하면 얼굴에 뒤집어 써야 되는데. 아, 얘네가 떨어져야 되는데 얘네가 떨어질 생각을 안 해. 이리 와, 이리 와봐 좀. 아우 진짜. <laughs> 아이 독사 같은 것들 그냥 좀. 아유, 내가 치마라고 살살해졌더니 아주 그냥 내가 만만해 보. 이리 와, 이리. 이리 안 와? 나와 빨리. 옆에 커플 힘들어. 빨리, 빨리 나와. 나와라. 머리도 안 감았으면 빨리 나와라. 나와. 안 나와? 아추. 안 나와? 이 독사 같은 것들 그냥. <laughs> 아, 결국 저 모자 떨어졌네. 아, 나 이 더러워 죽겠네. 저 머리도 안 감고 있는데. <laughs> 아우, 좀 머리를 좀 감고 와. 아우, 빨리 가져와요. 빨리 가져와. 아, 빨리 가져와 그냥. 아우, 진짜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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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파키스탄. <laughs> 한국 여자 간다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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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다 왔어 간다. 잡아줘 파키스탄. 그렇지 그렇지 파키스탄. 그래, 너 이제 오늘부터 파키스탄이랑 1일이야. 야. <laughs> 파키스탄 어때 내 선물? 마음에 들어요? 파키스탄 마음에 들어요? 야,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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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이리 와 이리 와. 야, 미국! 야, 이 눈치 없는 것들아! <laughs> 그걸 잡아주면 어떻게 미국 내 얘 떨어뜨리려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지금 얘 하나 떨어뜨릴 때마다 내가 전기세를 얼마나 썼는 줄 알아 이것들이 그냥. 이 눈치 없는 미국들 일로 와 이씨. 니네도 이러니까 눈치 없으니까 남자 없이 여자 4명이서 다니지 이 눈치 없는 것들아 이씨. 자, 잠깐 쉬는 시간 드릴게요. 줄 잡지 말고 어깨 한 번씩 돌리세요. 아, 미국을 떨어뜨릴까? <laughs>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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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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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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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<laughs> 미국 나와라 미국. 아, 나 저 가운데 저 탑 미국 저 배꼽이 자꾸 윙크해 씨. <laughs> 헤이 미국 나한테 윙크하지 마. 아유, 배가 자꾸 컸다가 내려가지고. 아, 이거 좀 한 번만 떨어지면. <laughs> 우리 아주머니 탈만하세요? <laughs> 아, 그래서 동생분은 이거 왜 태우신 거예요, 누나? 누나 왜 태웠어요? 싫어서. <laughs> 아, 그럼 혼자 태우지 뭐. 뭐하러 같이 올라왔어요? 혼자만 태우지. <laughs> 자, 이제 마지막 정리할게요. 타느라고 수고들 많이들 하셨고요. 마지막은 시원하게 한 번씩 튀겨드리면서, 오, 야야야야, 23, 야, 야, 너 깜짝, 야, 이 잘생긴 너 일로 와. <laughs> 너 때문에 내가 더 깜짝 놀랐잖아. 야. <laughs> 아, 나 이 23살 깜짝이야, 진짜. <laughs> 저 베트남 분은 괜찮으신가 모르겠네, 지금. <laughs> 마지막은 이렇게 한 번씩 튀겨주면서 정리하자고요. 야, 질문이 너 친구 힘들어하는데 그게 웃기냐? 아이씨. <laughs> 자, 마지막 베트남 분은 대화가 제대로 안 되는 남자친구. <laughs> 솔직히 얘기해요. 그거 하려고 이거 탔죠. 아, 뭘 아니야. <laughs> 나 한 번도 여자친구 잡아주라고 시킨 적이 없는데 계속 잡아주고 있어. 그냥 이거 하려고 온 거잖아요. 거짓말하지 마. 그리고 그 손 아니에요. 반대손으로 잡아요. 반대손으로 잡아주라고요. 오른손 뒤에 잡고 왼손으로 잡아주라고요. 그렇게요. 그렇게. 아니, 그거 아니라고. <laughs> 아, 우리 마지막이니까 우리 파키스탄. 아, 우리 오늘 파키스탄 다 까였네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몰라도 돼. <laughs> 우리 여기 아주머니 한 번 더 튀겨드리. 어떻게 누나 떨어뜨릴까요? 누나 떨어뜨려도 돼? 아이, 동생이 또 허락했으니 누나를 또 떨어뜨려야지. 여보세요, 누나. <laughs> 아니, 동생이 허락했어요. 가족이 허락했으면 됐지 뭐. <laughs> 어? 아니, 그 남매 싸움은 여기서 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미국! 걔 잡았대. 그렇지! 미국 땡겨! 땡겨! 할 수 있어, 미국! 미국! 아니면 걔네 옆에 있는 애들 걔네라도 밀어. 미국 잘한다, 미국. 셋 중에 한 명이라도 보내자, 미국. 아이, 독사 같은 것들 진짜 이제. <laughs> 어우, 나 이거 한 번 해라. 너네 엉덩이 좀 치워봐 좀. 아우 진짜. 뒤태는 여신인데. 아우 진짜. 다음에 화장 진하게 하고 와요. <laughs> 나 웬만하면 화장 진하게 하고 오란 말은 안 하는데 <laughs> 화장 한 개 적으면 진하게 해야지 뭐 어쩌겠죠. <laughs> 저기요, 거기 커플 데이트하는데 글러 붙지 마시고요. 거기 데이트하고 있는데 왜 <laughs> 마지막은 여기까지 만나드릴게요. 수고들 많이들 하셨고 문 열리는 거 확인하시고 천천히 반대쪽입니다. 타실 분들 올라오세요.